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흑룡 진! 진! 흑룡탄 투척! 흑룡 퍼스트 킬! 흑룡 진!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수류탄 투척! 흑룡 흑룡 진!
대기조님.
네. 근데 이거 전판에 했던 사람이 자꾸 친추해달라고 하는데 저 새끼 어떻게 신고 그 차단해요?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여기서는 못하죠.
네.
수류탄 투척!
어,
아, 씨발, 콩동이 피 안, 개 피, 어. 짝방 하나, 짝방.
흑룡탄 투척!
오, 정면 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어우, 자꾸 말 거네. 아, 잠깐만 저 차, 차단 좀 하고 올게요.
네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네네네. 아, 짱나네 저거. 아, 뭐 하는 사람이야?
수류탄 투척!
신고.
아, 이 새끼 왜 안 죽어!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아, 단필이야.
아, 뭐야 이거 왜 또 튕겨 갑자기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아, 귀신형, 저런 애한테 죽어요, 왜? 반샷 때문에? 오케이, 오케이.
아, 모르겠다.
저 매너박스.
나 흑룡이라고.
알겠다. 수류탄 투척! 저 흑룡만 믿으시라고요.
나 흑룡이라고.
반샷.
아, 궁동이 필, 씨발.
다운. 격자한 흑룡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나 흑룡이라고. 거기구나.
미션 성공.
나이스.
블루팀 승리.
네, 그렇게 하시죠.
나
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귀신 비켜라, 귀신.
귀신 고고. 달리고.
어차피 저 던져도 님들 이길 수 있잖아요.
아,
아이, 씨불.
매너박스포.
왼벽.
쇼딘 하나, 쇼딘 하나.
하나 다운.
쇼딘 있어요.
나 흑룡이라고.
아, 머리로 갔다. 쇼딘이 머리로 갔다. 그리고, 아, 그리고 아직 홀, 아직 홀.
아, 반. 아이씨, 기, 아, 기건 뭐야.
레전드. 얘, 얘 머리 오, 오겠는데? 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아, 힘들었다. 아, 힘들었다.
아하하. 귀신님. 아, 형은 킬덱만 높지. 잘 못하시네요? 아니, 형 킬뎃이 낮잖아요.
아, 씨, 이거 기건 어떡하지? 기건 그냥 할까요, 일단?
아니요.
아, 요새 기건 들면 욕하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.
<laughs> 아, 근데 진짜. 짜증나네.
어, 뭐야, 귓말 차단했는데 왜 자꾸 도배하고 있지, 저 새끼. 아, 돌아버리겠네.
그 새끼 닉네임 뭐예요?
아지, 무슨, 늑, 웃는, 웃는 이모티콘이라 해야 되나?
나 흑룡이라고.
그 새끼는 개껍인가?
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좋아요. <laughs> 어디 갔노?
이거인가?
아, 오케이, 오케이. 한번 갔다 올게요.
네.
알겠습니다.
오, 폭. 오. 다 박았어, 다 박았어, 다 박, 다 박았어, 다 박았어.
가만히 있어요, 가만히!
미션
아, 양념, 양념, 아.
<laughs>
아, 양념. 씨.
들켰노?
야, 이거 거의 세탁. 호날두 세탁인데. 폭 두 개? 아, 뭐야, 아, 씨.
아, 살려드려야 되는데.
아, 노데스 깨졌다.
쏘리.
아,
순덕이. 아, 실각 또 나온다.
나이스.
위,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이었어, 오른쪽.
한, 한 보여줘요, 귀신님.
나 흑룡이라고.
내가 말한데 부킹 넣었으면 잡았다, 인정?
오, 스쳤다.
아, 쓰레깡폭도 제대로 못 던지시네. 아.
테라 건풀? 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나이스요.
오케이, 오케이, 인정.
인정. <laughs>
잘 가고. 스무스 했네요, 이번 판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너무 쉽네요.
아씨, 엠브이피 뺏겼노, 마지막에 세탁당해서.
<laughs>